언니 남친이랑 저랑 결혼 안 한다는데 딴 사람한테 소개할 때 결혼할 여자라고 부모님도 다 소개해주고 이건 뭘까요? 물론 내가 남자 심리를 또 잘 몰라서 나도 모르겠다. 내가 남자 심리를 잘 알면은 어릴 때 그런 남자도 안 만났겠지. 저는 결혼하고 나니까 명절이 없으면 좋겠네요. 천살이는 근데 제가 이번에 명절 때 집에를 못 갔는데, 못 가니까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제 명절이 주말이다 보니까 제가 이번에 못 갔는데 오히려 너무 후회가 되고 그런 게 1년에 끼케야 뭐 한두 세 번 보는데 그때 가서 또 동생들 잘 지내고 있는지, 아버지는 또 평안한지, 조카들은 다 잘 지내고 있는지 좀 그런 것도 좀 살피고 했었어야 되는데 뭔가 안 가니까 오히려 더 찝찝하고 뭐 그래요. 그렇잖아. 이제 나중에 결혼하셔가지고 설 연휴 이런 게 추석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나중에 이제 애 낳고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부모가 돼보고 그 애가 결혼하잖아. 그러면 지금 본인이 했던 생각을 아마 진짜 미련한 생각이고 쓸데없는 생각이었다는 걸 알 거예요. 나중에 시간 지나면 그런 기회에 자식 얼굴 안 보는 거고, 또 손자, 손녀 얼굴 안 보는 거고 그런 거지. 왜 이제 엎어지면 코다할 때 있고 교통시설도 잘 돼 있는데 뭐 보고 싶으면 늘 가서 보면 되죠. 그게 잘 안 돼요. 각자 일하다 보면 일상에 파묻혀 있으니까 일 끝나고 집에 가서 야 꼼지락꼼지락 거리다가 자빠자고 다시 일어나서 일을 가고 뭐 이런 익숙한 패턴이 쉬면서 부모님을 보러 가거나 뭐 가족들을 보러 가거나 그게 잘 안 되더라니까요. 잘 안 되지. 눈 뜨자마자 음식하고 눈 감을 때까지 일하는 며느리 입장에서 싫다는 거겠죠. 그치? 그럴 수도 있지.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요즘에는 없어요. 저런 거는 다 이제 우리 시대에 1, 20년 전 얘기고 요즘에는 다 저렇게 안 해요. 뭐 물론 음식을 하시는 집도 있겠지만 해도 많이 하진 않고 뭐 옛날처럼 막 그 종갓집 제사처럼 막 1박 2일씩 음식하고 그러면은 요즘 누가 그러고 있어. 맞잖아. 요즘은 그렇게 하잖아요. 되게 제사들이나 뭐 설 이런 게 되게 음식이 간소해졌고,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튀김을 맞출 때도 있고 음식을 살 때도 있고 편의에 맞춰서 하는 거죠. 근데 우리 257-900, 900님께서는 왜 12조예요 저한테? 내가 네 튀김 시켰니? 왜 나한테 10이야? <laughs> 너 왜 자꾸 아까부터 나한테 12조야? 내가 너 지금 튀김하라고 시켰어? 내가 지금 너 제사 지내라고 시켰니? 쟤 왜 저러고 있어 진짜 얘가 진짜.
내가 지금 너 튀김시킨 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지랄이야? 누가 보면 내가 네 시어머니인 줄 알겠어. 애도 못 놓는데 아우 씨발 스트레스 받게 진짜. 아우 진짜. 아 누가 보면 내가 지금 씨발 지금 아들내미 하나 나가지고 장가 보내놓고 며느리 봤다 생각하겠네. 아 나 진짜. 진정하세요 제발. 알겠어요. 진정할게요. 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요. 요즘에도 요공 저분 말처럼 하시는 분 많아요? 정말? 많아요? 막 1박 2일씩 음식하고 이러는데 많아요? 아직도 많아? 아니 근데 난 그 상상이 안 된다. 아직도 음식하러 1박 2일 가고 힘 안 들어? 만약에 내가 아기새 집에서 음식하러 만약에 오늘 내일이 추석이야. 그럼 내가 오늘 아침에 음식하러 가야 돼. 아, 그건 뭐 처음에야 그거 하겠지만 난 너무 싫을 것 같은데. 그래 저번에 안 맞다나 명절 진짜 싫어질 수도 있겠다. 그죠? 아, 뭐 아들을 설거지도 못하게 하는 집 많다고? 그럼 집에 와서 시키면 되지. 시어머니 앞에서는 또 그럴 수 없으니까. 저는 있잖아요, 아기새랑 16년을 살고 있는데 우리 집은 진짜 여자가 해야 될 일, 남자가 해야 될 일을 구분해 놓지 않았어요. 이건 네가 하는 일, 이건 내가 하는 일. 우리는 그게 구분돼 있지. 뭐 청소라고 해서 여자가 한다 아니에요, 우리는. 그러니까 나랑 아기새 중에 청소를 더 잘하는 사람이 청소를 하고, 그 다음 아기새랑 나랑 요리를 더 잘하는 사람이 요리를 하고. 지금 이제 내 세대가 다 시어머니가 되잖아요. 친구들아, 아니면 언니들, 동생들 잘 들어. 요즘에 우리 어릴 때처럼 제사 음식을 1박 2일 해야 되고 이러면은 네 아들한테 시집 안 와. 진짜 그러면 안 돼.
언니 오늘 되게 액세서리가 블링 블링 뒤집어진다. 멋있다 오늘 뭔가. 그죠 여러분들? 블링 블링 뒤집어지네요. 옷도 이쁘고.
안녕하세요, 장부진이에요.
<laughs> 장부진이. 나도 오늘 사실 출근 전에 오늘 컨셉이 교양이었거든. <laughs> 안녕하세요. 박교양이에요. <laughs>
전 음식은 둘째치고 필터 없이 말하는 시동생 시누이 시부모 놀러가기. 그러면은 두루님께서도 필터 없이 말하면 되잖아요. 그 시누이인 거예요. 내가 며느리고 해봐요. 막 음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필터 없이 말하는 거예요.
이거 약간 튀김이 너무 두껍다, 새언니.
그러면은 아가씨가 하시면 되겠네.
뭐라고요?
아가씨가 하세요. 자, 난 한마디만 하면 집에 가요.
뭐라? 오빠!
한마디만 하면 집에 가요. 알겠죠?
<laughs> 같이 해요, 세언.
추석 잘 세고 싶으면 입 닫아요.
새언니 같이 해요.
아니, 입 닫으라고요.
죄송해요. 네, 알겠어.
알겠죠? 난 지금 여기 정갈한 마음으로 추석 음식하러 왔으니까 맛이 없어도 맛있게 드시고 추석 잘 보내고 싶으면 입 닫아요. 알겠죠?
네, 알겠어요.
그래요.
근데 앞정리 그런 언니 없을 거 아니에요, 새언니들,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겠죠. 뭐 이렇게 하면은 저기요, 아니 아가씨, 지금 주제도 모르고 깝치는 것 같은데 지금 오빠가 나한테 지금 잡혀 살거든요?
네. 네. 아, 돈이 그쪽에 더 언니가 더 많아.
알겠죠?
네.
그러니까 깝치지 말아요. 용돈이라 다 쓰려면 알겠죠?
세언니, 저희 우리 내일 백화점 갈까요, 세언니?
놓고 다 하나 다듬어요.
아, 네. 아, 네. 새언니 저 잘났죠.
<laughs> 그래, 아니 그 요즘 신우 이런 게 어딨어. <laughs> 많잖아.
근데 요즘 사실 조금 세월이 세월이잖아, 그지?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시어머니가 그러면 어떡하지? 시어머니가, 너가 시어머니야. 내가 해봐. 며느리야 해봐.
어머, 예, 아가, 간이 좀 짜다.
어머, 어머니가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어머니가 좀 보여주세요. 제발 간이 미숙해가지고.
어머, 아가.
어머니 자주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하고 계세요. 그래갖고 담배가
예, 보여달라며, 아가.
그래서 밖에 나가서 담배 한 갑 다 피고 오는 거예요.
아가, 어디가, 예, 아가, 보여달라며, 아가. 노 빠꾸, 노 빠꾸, 언니.
<laughs>
요즘에는 제사 안 하는 집도 되게 많잖아.
우리 남동생이 고지식해요. 넷째 동생이. 사실 이 앞전까지 말은 다 웃자고 한 소리고, 제사나 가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오랜만에 형제들 보고 농담 따먹기도 하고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하하호호 막 우리끼리 막 놀고 있어요. 그러면 갑자기 넷째 동생 화를 내요.
왜?
장난치지 말고 제사에 집중하라면서. 그렇고 오지 말라면서 뭐 그래요. 그러고 알았다.
<laughs>
아우, 그것도 조카들이 너무 많아요. 난 <laughs> 조카들의 조기 교육은 좀 시키고 왔으면 좋겠어요.
왜요?
한 번은 몇 년 전에 제사를 갔었어요. 이제 막내 동생 조카들은 내가 이제 이런 사람인 걸 알아요. 또 주변에 또 세뇌 교육을 시켜놨나 봐요, 이미. 그래서 아, 뭐 고모 고모 이러면서 막 그러더라고. 근데 넷째 동생 조카가 여자애들 둘인데 걔네들이 새침대기처럼 생겼어요. 그런 애들이, 그 애들이 이제 막 이러다가 내가 뭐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남자 목소리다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자기 엄마가 애를 이러면서 막 그래요. 그래갖고 어머 너무 티나게 때린다 내가. <laughs>
어떡하면 좋아.
그래, 아니 조기 교육을 좀 시키고 데리고 오든지 맞잖아요.
<laughs>
아 진짜. 근데 이게 남자랑 같이 살다가 방구 같으면 그때부터 편해지잖아요. 근데 목소리 트면 편해져요. 우리 여동생 애들이랑 통화를 하는데 이모 하면서 영상통화를 바꿔줘요. 그럼 안녕! <laughs> 안녕! 잘 있었어? <laughs> <laughs> 목소리가 안 나와요.
식은땀 흘리고 있겠 너네도?
추자님, 아기쌤 시댁에 다녀오셨나요? 미니미님, 안 그래도 나 그것 때문에 제가 고민이었어요. 이번에도 제 시어머니께서 우리 옆동에 음식을 바리바리 싸들고 와서 추자 오라 라면서 밥 먹으러.
음,
나는 진짜 갈라 그랬었거든요.
음,
한복도 입은 거 입었겠다 갈라 했는데 아기새가 제가 선수를 친 거예요. 오늘 저녁에 출근한다고 잔다 이러면서.
뭐라고? 어.
왜 그렇게 말했어? 잘했어. <laughs> 아우 몰라. 나는 진짜 이번엔 볼라 그랬었거든요.
<laughs>
일어났어요. 일어났어. 그래갖고 내 방문을 열잖아요.
음.
그럼 내가 탁 나오는데 아기새가 있나 없나 봤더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갔다 왔나 보다라고. 예, 갔다 왔어. 그랬더니 이제 갈라고. 그래. 아유. 혹시 방송 보신다면 이번에 진짜 꼭 뵐라 그랬는데 아기새가 선수를 치는 바람에 못 뵀어요. 어머니 뭐 필요하신 거 없으시죠? 차 바꿔드릴까요? <laughs>
어, 멋있다.
이번에는 좀 더 큰 차로 바꿔드릴게요. <laughs>
언니는 어때? 안 불편해?
불편하지?
나도 아직까지 우리 형부 보는 거 조금 불편하거든.
아니 불편하죠. 자주 보고 싶진 않아요. <laughs> 어머! 미친년인가 봐. 그게 아니라 솔직한 마음을 자주 뵙고 싶어요. 나는 자주 보고 밥도 먹고 우리 집에도 왔다리 갔다리 했으면 좋겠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불편한 사이죠. 왜냐면은 우리 이제 아기새랑 나랑 사는 공간은 프라이빗한 공간이잖아요.
그치?
근데 이제 아마 아기새도 불편할 거예요. 아기새는 집에서 거의 홀딱 벗고 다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사실 지금에 사는 얘긴데 나이가 조금 더 드셔가지고 불편하시면 제가 또 이게 모시고 전 살 수도 있어요.
오.
그리고 그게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진짜 케어 잘 할 수 있어요.